둘, 셋, 아싸, 마마마마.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네, 오늘 서원대 축제 저희 마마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한데도 이렇게 다 같이 축제를 또 즐기고 계시네요. 여러분 즐거우세요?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뭔가 지금 분위기랑 잘 어울리는 노래인데요. 다 같이 우리 휴대폰 있으신 분들은 플래시 터트려 주시면서 해주시면 더 예쁜 무대가 될 것 같아요.
와, 와.
자, 그럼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앞에 한번 나가볼까요?
네.
저희가
오늘 또 저희가 이곳에 왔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날씨가 좀 선선해지고 있잖아요. 되게 외롭지 않으세요? 너무 외롭죠? <laughs> 우리 그 외로움을 여기서 다 털어내 버리자고요. <laughs>
자, 네. <laughs> 앞에 할로윈이어서 이렇게 피를 흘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laughs> 여기 젓가락을 꽂으신 건가요? 아, <laughs>
어디요? 어머! 진짜 젓가락이에요. 네, 진짜 젓가락이에요.
아, 확인하러 가신 부분. <laughs> 아, 네.
확인했습니다.
역시 뭔가 이곳은 또 젊음과 열정이 느껴지네요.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 또한 굉장히 신나는 노래인데요. 자, 같이 즐길 준비 되셨죠? 되셨어요? Let's go! Wow. 아, 그리고 저희가 아까 노래할 때 이렇게 플래시 터트려달라고 했었는데 너무 많은 우리 학생분들이 같이 참여를 또 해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근데 저희가 벌써 마지막 곡 앞두고 있는데 그 전에 앞서 저희가 11월에 컴백을 앞두고 있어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저희 믿고 가도 되는 거죠? 좋습니다.
네. 자, 약속하신 거예요.
여러분.
오케이. 자, 확인합니다. 네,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음오해라는 노래 준비했는데요. 이것도 신나는 노래니까 우리 같이 즐겨주실 거죠? 즐겨주실 거죠? 그럼 우리 서원대 학생분들을 믿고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고!